은혜 아침에 오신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시편 119편 105절부터 112절 말씀으로 하나님 은혜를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귀한 말씀이죠. 이스라엘은 광야 여행을 하면서 종살이하던 애굽의 한복판에 다시 들어가서 풍성한 것들로 채워야 한다는 그런 유혹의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도 이 세상이라는 성을 통과하는 나그네들인데 자주 그 성의 어두운 곳으로 들어가자는 그런 유혹의 소리를 듣곤 하지요. 하지만 실족하지 않으려면 빛을 비추는 말씀이 없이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는 모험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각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개별적으로 그리고 삶의 습관적으로 활용해서 실천하면서 자신의 가는 길이 문제가 없는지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어둠이 나를 온통 둘러쌀 때 여호와의 말씀은 타오르는 햇불처럼 내 길을 밝혀줍니다. 만일 밝은 햇불처럼 길을 비추는 성경이 없다면 우리는 그 길을 알 수도 없고 어떻게 그 길로 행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것은 그 밝은 빛으로 우리를 감탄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교훈으로 우리를 인도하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머리는 조명이 필요한 것은 사실이지만 걸어가야 할 우리의 발이 더욱더 인도가 필요합니다. 이 어두운 세상을 지나는 우리의 행로에는 파인 웅덩이나 낭떠러지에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빛이 필요한 것입니다. 거룩한 말씀을 통해서 얻는 가장 실제적인 유익이라면 말씀이 매일의 삶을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인도해 준다는 것이죠. 내 길에 빛이니이다. 빛은 밤에는 등불이고 낮에는 환한 빛이죠. 항상 기쁨이 됩니다. 다윗은 이 빛으로 자신의 걸음을 인도했고 이 불빛을 통해서 자기 길에 놓인 장애물을 보았던 것이죠. 어둠 속을 걸어가는 사람은 머지않아 발을 실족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한낮의 빛이나 밤의 등불에 의지해서 걸어가는 사람은 실족하지 않고 길을 똑바로 갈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모르고 살아간다면 참 그 피해는 너무나 막심하죠. 하나님의 말씀은 하늘의 지혜를 공급해 주기 때문에 결단을 하게 하고 단호한 결심에 따라서 마음의 평안을 누리는 그런 결과를 얻게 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친근하고 감탄하면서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고 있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이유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드릴 말씀이 없는지 우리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106절에 보면 주의 의로운 규례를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다윗은 확실한 빛 때문에 확실한 결단을 했고 하나님 앞에 자기의 결심을 엄숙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기 앞에 어떤 길이 펼쳐지더라도 말씀의 등불에만 의지해서 그 길로 가겠다고 맹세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심각한 도덕적 질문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판단과 하나님의 판결입니다. 따라서 모든 말씀은 의롭기 때문에 의인들은 그 어떤 위험이 닥치더라도 그것을 지키기로 결심을 해야 합니다. 사실 장담이나 맹세를 잘 안 하는 사람이 오히려 더 신실한 경우가 많죠. 예수님도 무리한 보증이나 맹세를 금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복음 아래서는 마치 맹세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굳게 매여야 합니다. 사랑의 속박도 율법의 속박만큼이나 거룩합니다. 만일 우리가 맹세했다면 그것을 이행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신자라면 당연히 구속해 주신 여호와께 매여서 그분의 모범을 따르고 그분의 말씀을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제자임을 고백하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또 성찬에 참여하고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그런 사람이라면 우리는 영적 전투를 수행해야 할 충성된 군사로서 부름을 받아 매인 자들입니다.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기로 굳게 결심하고 마음속에 받아들일 때 우리는 성경책에만 아니라 자기 영혼의 등불을 가진 것이고 끝까지 밝은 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나의 고난이 막심하오니, 다윗은 여호와의 군사로서 맹세를 했었는데 이제 107절에서는 군사로 임무를 수행하려면 정말 고난을 감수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시련에서 제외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확실한 시련에 노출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유익을 위한 것입니다. 다윗은 거룩히 구별된 사람이지만 다윗에게 임한 그 징계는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순종하면 할수록 더 심한 곤경에 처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에게 가해지는 징계의 회초리를 뼈저리게 느꼈고 그래서 여호와께 탄원을 합니다. 이것은 불평이 아니라 자신에게 닥친 고난이 너무 심해서 더 크신 능력으로 다시 살아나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소성케 하소서. 이 기도는 시련에 대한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다윗은 현재의 곤경에 대한 생각을 넘어 일어서면서 활기찬 영적 삶에 따른 거룩한 기쁨으로 가득하고 있죠. 그래서 고난의 무게가 더 가벼워지고 있습니다. 오직 여호와만이 다시 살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언제든지 생명을 주실 수 있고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소성케 하시는 그 작용의 특성이 바로 신속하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고대하는 모든 종들을 위해서 다시 살게 하시는 축복을 약속하시고 예비하시고 공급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언약의 축복이고 또 필요한 만큼 얻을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종종 하나님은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고난을 활용하시죠.
이것은 마치 모닥불을 뒤적거리면 불꽃이 활활 다시 살아나는 것과 그런 같은 이치입니다. 곤경에 빠져서 차라리 죽고 싶은 사람도 있지만 다시 살아나게 하시는, 소성케 하시는 은혜를 우리는 구해야 합니다. 시련을 당할 때 우리는 종종 낙담에 사로잡힙니다. 이때 여호와의 간섭하심을 우리가 간구해야 할 것이고 그것은 두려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구해야 합니다. 사실 다윗의 입장에서는 인용할 약속의 말씀이 극히 적었습니다. 그나마 자신의 시편들 중에서 인용했겠지만 여호와의 말씀에 의지해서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다윗보다도 훨씬 많은 성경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얼마나 더 그렇게 해야 하겠습니까? 왜냐하면 성경에는 믿음의 선조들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준 말씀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더 많은 약속들이 있기 때문에 더 많은 기도를 드리도록 해야 합니다. 108절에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에 낙헌제를 받으시고, 살아있는 사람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소성케 된 사람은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하고 찬양하고 고백하고 증거하는 제사를 드리게 되죠. 이것은 회중 앞에서 자기 음성으로 그리고 자기 입으로 여호와께 드리는 그런 예물입니다. 다윗은 이 예물을 드리는데 혹시 잘못 언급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해드릴까봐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받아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죠. 내 입에 낙헌제를 받으시고, 자기 입을 통해서 즐겁고 자발적으로 주님께 존경이 표현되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모든 고백은 자발적으로 드리는 그런 예물이었습니다. 강요된 고백은 아무 가치가 없죠. 하나님은 자발적인 헌물을 원하십니다. 자발성이 없는 것은 받지도 않으십니다. 우리는 모든 진지한 열성으로 하나님의 그 열납하심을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예물이 열납되지 않으면 아무런 쓸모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이 무가치한 우리의 예물을 받으신다는 그 사실이 얼마나 크신 은혜입니까? 그래서 다윗은 주의 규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가르쳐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최선의 예물을 드릴 때 우리는 더 잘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게 됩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신다면 우리는 더욱 귀하게 열납되기 위해서 더 많은 가르침을 받기를 원하게 되죠. 소성케 된 이후에는 우리는 가르침을 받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달라고 간구하는 그 반복된 호소는 다윗의 겸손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동일한 가르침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판단이 하나님의 판단을 알고 함께 일치하도록 하나님의 가르침이 필요합니다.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주의 법은 잊지 아니하나이다. 다윗은 위험 가운데 살았습니다. 항상 생존하기 위해서 싸워야 했던 것이죠. 동굴에 숨기도 하고 전쟁터에서 싸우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매우 고통스럽고 답답한 상황이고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서 어떤 수단을 써서라도 벗어나고 싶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죄된 방법으로는 안전하게 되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다윗은 상황에서 벗어나는 것보다는 주님의 법 안에서 원칙대로 살고 싶었습니다. 주의 법은 잊지 아니하나이다. 보통은 사랑을 쟁취하거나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도 괜찮다고 그렇게 생각하죠. 하지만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생명이 위기에 처했을 때 다윗은 마음속에 율법을 새기고 있었습니다. 고난은 많은 사람이 자신의 의무를 잊게 만드는데 다윗도 만일 주의 소성케 하심과 그리고 가르치심을 받지 않았다면 주님의 법을 잊었을 것입니다. 다윗의 안전은 여호와의 법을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잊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도 분명 다윗을 잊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다는 특별한 증거는 어떤 상황도 우리 생각에서 진리가 있고 또 우리 삶에서 거룩성을 유지할 때입니다. 만일 우리가 목숨이 위험한 순간에도 율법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계심을 우리가 확신해도 좋을 것입니다. 110절에 보면 악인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니, 영적인 삶은 계속된 위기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신자들은 자기 생명이 위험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대적들은 폭력으로 되지 않으면 간교한 술수를 써서라도 신자를 파멸시키려고 음모를 꾸밉니다. 우리는 신실한 삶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악한 영들과 악인들은 우리를 파멸시키기 위해서 공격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계략들이 실패하고 몰래 판 함정도 여의치 않게 된다면 악인들은 여전히 기만적인 노력을 멈추지 않을 것이고 더 간교하게 정오의 대상을 해칠 올무를 놓습니다. 악인들은 경건한 자를 파멸시키는 것에만 관심을 쏟기 때문에 어떤 방법이든 다 동원할 것입니다. 그들은 신자를 마치 토끼나 쥐잡듯이 항상 교활하고 속임수를 동반해서 양심의 가책 없이 무자비하고 악랄할 것입니다. 그들은 경건한 자를 마치 박멸해야 할 그런 해충을 대하듯이 합니다. 어떤 신자는 자신에게 이런 공격이 닥쳐올 때 지나치게 소심해지기 쉽고 성급하게 거기서 벗어나려고 서두르다 보면 죄악된 방법일지라도 괘념치 않은 경우가 있죠. 하지만 다윗은 조용히 자신의 길을 유지하면서 나는 주의 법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빛 가운데서 하나님을 가까이 했기 때문에 올무에 걸려들지도 강탈당하지도 않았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거룩하신 왕의 대로를 따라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길에서는 하나님이 모든 순례자를 안전하게 돌보십니다. 다윗은 그 옳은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그 길을 포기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여호와의 인도하심을 간청해서 얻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주님의 법도에서 벗어나면 우리는 주님의 약속들과 끊어지고 맙니다. 우리가 만일 하나님의 임재에서 벗어나면 맹수가 우글거리는 광야에서 방황하게 될 것입니다. 110절에서 우리 자신을 지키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간교하고 사악한 대적들의 공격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냥꾼들은 대개 짐승들이 잘 다니는 곳에 올무를 놓지 않습니까? 역시 우리의 길에도 심각한 올무들이 놓여 있습니다. 여호와의 대로를 지켜야만 우리는 대적들의 올무를 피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길에는 속임수가 없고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증거로 내가 영원히 기업을 삼았사오니. 다윗은 주의 증거를 자신의 유산, 자신의 소유, 자신의 재산으로 삼았습니다. 특히 다윗은 주의 증거에 매달렸습니다. 다윗의 선택은 바로 우리의 선택입니다. 만일 우리가 바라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계명을 완전히 지키기를 바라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만족할 만한 넓은 왕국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약해지지 않고 빼앗기지 않을 유업을 얻는 것입니다. 그 왕국은 영원하고 거기서 얻는 우리의 유업도 영원합니다. 때로는 처음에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 유업을 얻기 위해 힘든 전투를 싸워야 합니다. 그 유업을 얻기 위해서는 온갖 노력과 온갖 시련을 참고 견딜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것이죠. 그것을 얻기 위해서는 항상 마음의 결단과 단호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럴 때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에게 임한 그 기쁨은 다윗을 확고부동한 선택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성경의 모든 부분이 다윗을 즐겁게 했고 그래서 그 말씀을 마음에 두고 또 영원히 묵상하려고 했습니다. 자기 마음에 즐거운 것을 택해서 소중히 보관하는 법을 배운 것입니다. 그러한 기쁨을 주는 것은 머리로 얻는 지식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그런 체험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할 때 우리는 그것을 소중히 여기고 영원히 함께하고자 할 것입니다. 마지막 말씀으로 내가 주의 율례를 길이 끝까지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주님의 율례를 행하려고 다윗은 끝까지 경건을 실천하려고 유지하려고 온 마음을 다 기울였습니다. 다윗은 평생 중단하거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온 마음으로 여호와의 율례를 지키려고 결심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끝까지 지키는 것을 목적으로 삼았습니다. 기도와 묵상과 결심을 통해서 자신의 전 존재로 하나님의 계명에 몰두하게 했습니다.
다른 말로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다윗의 마음을 거룩하게 이끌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설교에 이끌리지만 다윗은 말씀이 실천이 되도록 이끌렸습니다. 많은 사람이 의식을 지키는 데 이끌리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법도 하나님의 교훈을 지키는 데 이끌렸습니다. 많은 사람이 간헐적으로 순종에 이끌리지만 다윗은 항상 순종하려고 했습니다. 또 많은 사람이 한때 신앙에 이끌리지만 다윗은 영혼을 위해서 매여 있던 것입니다. 이 경건한 사람은 자신의 왕이신 여호와의 율례를 끝까지 준행하려고 온 마음을 기울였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말씀을 하늘을 향해 가는 길의 빛으로 삼고 주님의 의의 대로를 걸어가면서 주님의 법도를 신실히 걸어갈 때 주님의 증거를 유업으로 삼아서 즐거운 마음으로 주님의 율례를 끝까지 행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도록 합시다. 여호와 하나님, 우리도 이처럼 어떠한 상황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주님의 법을 잊지 않고 하늘을 향한 기쁜 성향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소성케 하시고 또 가르쳐 주심을 나타내는 자로 설 수 있겠습니다. 이 목적을 위해서 우리 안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날마다 올바른 영을 우리 안에 새롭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지 않으시면 우리가 올바른 방향으로 전심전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늘 왕국의 법이 우리 마음의 기쁨이 되고 영원한 유업으로 삼아서 주님의 말씀이 마음의 유일한 기쁨이요 주님의 그 말씀과 교훈을 실천하기 위해서 온 마음을 기울여 준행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계명이 하늘의 거룩한 법임을 온 우주에 밝히 증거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119편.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이 드리는 자원제물을 받으시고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치소서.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나의 가는 길에 빛이니이다.
주님의 말씀이 아름다워 그와 같은 귀한 말씀 어디 있나.
아름다워라. 정말 귀하다.
아름답고 순결한 그 말씀이 참된 길을 우리에게 보이셨네.
귀한 그 말씀 보이셨네.
주 인도하신
인도하신
주 인도하신
인도하신
항상 따라가리라.
주신 사랑을 보이셨네. 우리에게 주신 사랑
귀하도다.
죄인을 위하여 몸 바쳤네. 참된 길을 우리에게 보이셨네.
주 인도하신
인도하신
따라가리라. 주 인도하신
인도하신
항상 따라가리라.
말씀하신 날 따르라. 수고하고 짐진 자들 안식이네. 주님만 소망을 굳게 잡고 주와 함께 동행하면
안식이라.
주
인도하신 어디든지 주와 함께가리라. 주 인도하심, 주 인도하심, 항상 따라가리라. 거룩한 주님의 말씀이 하늘로
생명새 솟아나와서 소생함을 얻으리. 아멘.